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유에이엠 사업은 우리 대구가 특히 신공항을 이제 건설하면서 같이 시작한 사업입니다. 에, 앞으로 그 미래 교통수단으로 대부분 대도시는 어, 유에이엠으로 다 대체될 것으로 봅니다. 카이는 어, 최근에 그 우주항공청이 그 사천에 생기죠.
예, 그렇습니다.
어, 우주항공청이 생기면서 대한민국의 항공산업뿐만 아니라 우주산업의 중심이 되는 그런 기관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오늘 유에이엠 사업에 대해서 카이와 같이 협약을 체결하는 것은 우리 대구가 미래 백년 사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봅니다. 또 지금 사천에는 카이를 중심으로 우주항공산단, 국가산단이 지금 건설이 다 됐습니까?
예, 예, 거의 다 됐습니다.
네, 거의 다 됐는데, 그러니까 그거 내가 경남지사 할 때 유치한 사업인데 그게 이제서야 이제 좀 늦었죠.
일부는 입주하고 있습니다. 예.
예, 좀 늦었지만은 에, 제대로 자리를 잡게 되면 한국은 다시 한번 세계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를 맞게 됩니다. 우리 강구영 사장님을 비롯해서 카이 그 임직원들이 오늘 와서 대구시와 협약을 이렇게 맺어주는 것에 대해서 대구시로서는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에스케이하고 한화 컨소시엄하고 유에이엠 사업을 이제 엠오유를 체결해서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카이가 또 같이 해주기 때문에 대구시로서는 앞으로 유에이엠 시대를 맞아서 어느 도시보다도 선도적으로 유에이엠 사업에 진출할 수 있게 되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카이 사장 강구영입니다. 어, 우선 이렇게 대구시와 카이가 우리 미래 모빌리티 분야의 핵심, 어, 플랫폼인 에이에이엠 관련해 가지고 어, 모타 특화단지 조성, 어, 서로 협력 엠오유를 맺게 된 것에 대해서 카이로서는 대단히 하여튼 기쁘게 생각을 하고, 특히 이 기회를 주신 우리 홍준표 시장님과 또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어, 드립니다. 음, 시장님이 말씀을 하셨지만은, 어, 에이에이엠 그 생태계의 산업 규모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지금 한 이천사십 년도만 되면은 어, 지금 모건 스탠리에서는 대략 유에이엠 시장이 이천조 정도, 또 오이시디에서는 대략 한 이경 정도의 시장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세계 시장을 이끌고 있는 모빌리티 산업인 선박이나 자동차, 또 여객기 중심의 항공산업을 다 합해도 유에이엠 시장을 따라올 수가 없을 정도로 유에이엠 시장은 어마어마하게 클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그거를 부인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 그 와중에서 우리 대구시가, 어, 에이에이엠 생태계에 관심이 있을 뿐만 아니고 또 모타 분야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는 결심을 한 것에 대해서는, 어, 시장님의 그 통찰력과 또 그 도전 정신에 대해서는, 어, 저희들로서는 감탄을 드리고, 또 카이의 어떤 그 정신 가치와도 일맥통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십 년, 삼십 년을 내다보면서, 어, 통찰과 도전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기업을 성장시켜온 그런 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구시장님의 어떤 그런 미래 가치와 또 저희 카이의 디엔에이가 합할 경우에는, 어, 새로운 모빌리티 시장을 또 모빌리티 생태계를 또 산업을 경제를 구축하는데 아, 크게 힘이 될 걸로 저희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에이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조의 핵심이 사실 핵심 기술이 모터와 또 이 배터리 분야, 그 다음에 프롭 이 세 개의 기술 핵심입니다. 그 중에서 사실 배터리가 저희 한국에서 가장, 어, 강한 분야이고, 또 prop은 제 카이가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터 부분은, 어, 저희들이 굉장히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에 대구시에서 모터 부분에 대해서 또 연구 개발, 또 투자, 또 생산 제작까지 이렇게 생태계를 구성해 주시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카이로서는 천군만마의 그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어려운 또 미래를 보고 결심해 주신 우리 시장님과 또 부시장님, 관계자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대구와 함께 에이에이엠 생태계 또 산업화에 저희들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 이번에 특화 산업단지 조성이 꼭 성공하시기를 저희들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